할렐루야. 오늘은 쓰임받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의 말씀. 쓰임받지 못하는 것만큼 안타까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운동선수가 감독이 불러주지 않아서 벤치에만 앉아 있다면 참으로 슬픈 일이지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삶이 승리를 위하여 운동장에서 열심히 싸우는 그렇게 쓰임받는 선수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벤치에 앉아있는 선수처럼 구경만 하다가 삶을 마치게 된다면 얼마나 슬픈 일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감사하게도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것은 하나님이 사용하지 못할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존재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피부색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고 직업과 학력과 재능이 모두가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모든 다양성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사용하지 못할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기록된 마태복음 일 장은 예수님의 족보가 기록되어져 있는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하여 어떠한 사람들을 사용했는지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족보에는 소위 잘난 사람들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약점이 있는 사람들, 또 큰 실수를 저질렀던 사람들, 심지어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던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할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룻이라는 여인과 라합이라는 여인이 나옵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자, 룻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유대인이 아닌 이방 여인은 저급한 사람으로 취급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이방 여인이었던 룻을 예수님의 족보에 포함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룻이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고 이 이새가 다윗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윗의 혈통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사용하지 못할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라합이라는 여인도 등장하는데 이 여인도 이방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이 장을 보면 이 라합의 직업은 기생이었습니다. 도덕적으로 정결하지 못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육체적인 불결함뿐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정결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기생은 이방 제사를 주관하는 여사제의 역할도 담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을 쓰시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 기생 라합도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하는 그 귀한 일에 사용하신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사용하지 못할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모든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하여 여러분들을 사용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전하기 위한 축복의 통로로 여러분들을 도구로 쓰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에이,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까? 나는 나이도 많고 공부도 많이 못했고 몸도 연약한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신다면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이방 여인인 룻과 또 기생이었던 라합은 하나님께 쓰임을 받아 성경에 기록되어지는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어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쓰임을 받은 귀한 존재로 만들어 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이 하나님께 쓰임을 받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 쓰임 받기를 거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갈 거야. 하나님의 일을 하면 귀찮은 일이 많아질 텐데 나는 그냥 내가 편한 대로 살 거야. 이 땅에서의 축복이 아니라 나만을 위한 축복을 위해서 살 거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쓰임 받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저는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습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기를 원합니다. 부족하지만 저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그 거룩한 인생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이방인이건 죄인이건 상관하지 아니하십니다. 가난한 사람이건 부자이건 상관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들을 귀하게 여기셔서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하나님께 내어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족보처럼 하나님이 사용하신 귀한 일꾼들의 목록에 여러분들의 이름도 기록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을 살면 나중에 천국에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칭찬하시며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가장 복된 인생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입니다. 가장 빛나고 영광스러운 인생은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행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된 하루의 시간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를 받으옵소서. 나를 주옵소서.